삼십팔 절, 삼십오 절, 삼십팔 절. 자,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어, 오늘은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예수님의 사역 이렇게도 말할 수 있고요. 예수님의 선교 이렇게도 말할 수도 있는 어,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것은 앞에 이제 그 사역들이 끝남과 동시에 갈릴리에서 이 차 사역이 끝나고 이제 갈릴리 삼 차 사역을 위한 또 시작점으로서 이제 서론적으로 들어있는 어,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이 마태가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을 다시 한번 반복하고 또 앞으로 전개될 일에 대해서 이제 얘기하고자 하는 바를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삼십오 절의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서 이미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에 대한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오늘 다시 마태는 중복적으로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제 이 말씀 삼십오 절로 삼십팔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 그리고 앞으로 어, 행해질 일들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행하고 살아야 되는가에 대한 내용들까지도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삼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음? 여기 모든 도시와 마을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이 개역성경은 성과 또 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든 성과 촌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다 그랬습니다. 삼십오 절에서 우리가 이제 생각하고 배워야 되는 것은 예수님께 행하신 세 가지 일, 세 가지의 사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에 대해서 이제 어, 종합적으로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도 얘기했지만 동일한 어, 내용입니다. 세 가지, 예수님께서 행하신 세 가지의 일들을 크게 이제 어, 설명했는데, 첫 번째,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다는 게 예수님께서 행하신 세 가지 일입니다. 먼저 회당에서 예수님은 가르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회당에서만 가르친 건 아닌데 모든 교, 그 교육의 사역을 산에서도 하시고 들에서도 하시고 뭐 도로 다니면서 가르치시도 하셨거든요. 근데 이제 구체적으로 회당에서라는 표현을 씀으로 인해서 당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회당에서 율법과 말씀을 배웠는데, 그들은 다시 말하면 회당장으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어, 교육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회당에 가서 마가복음 육 장 이 절이나 기타 성경에 보면 회당에서 예수님께서 많이 가르친 내용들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최고의 어, 선생이셨습니다. 자연을 통해서 가르치시기도 하고 비유를 통해서도 가르치시고 자신의 삶을 통해서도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최고의 선생으로서 가르친 그 가르침에 대하여 지금 마태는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수없이 많은 곳을 돌아다니면서 가르치셨다라는 겁니다. 직접 찾아다니시면서 가르치셨고 또 많은 사람들이 모인 그 대중 앞에서도 그들을 가르치셨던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로서 아주 교사의 삶을 그리 잘 보여주신 모본적인 삶을 사셨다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가르침에 대하여 수많은 사람들은 놀랬죠. 지금까지 배운 것과는 전혀 다른 어, 가르침에 사람들은 놀랬다고 마태복음 칠 장 이십구 절 이하에 또 마태복음 마지막에 산상수훈을 마치면서 그들이 놀람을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예수님께서는 시간 나시는 대로 가르치셨고 또 잘못되어진 것에 대해서 논쟁을 통해서도 가르치시고 비유를 통해서도 가르치시고 자신의 삶을 통해서도 가르쳐 주셨던 그 삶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 두 번째는 뭐냐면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다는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또 그들에게 알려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게 뭘까요? 그러면 천국 복음은 무엇일까? 천국 복음이 뭘까? 세례 요한도 예수 그리스도가 오면 천국이 임한다고 얘기했고, 이 예수님도 어, 이 사역을 처음 시작하시면서 했던 말씀이 뭐냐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는 표현을 썼어요. 마태는 천국이라는 표현을 썼고 마가는 하나님의 나라라는 표현을 썼거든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하나님이라는 이름 자체를 쓰는 것을 꺼려했기 때문에 천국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그 나라가 이곳에 임하였다라는 것을 가르치셨습니다. 그 말씀 무슨 말이냐면 천국 복음은 다른 말로 하면 구약에 예언되어져 있던 메시아, 우리의 구원자로 오실 그 메시아가 계시는데 그 메시아가 지금 현재 임하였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는 그 말은 메시아가 임하여서 하나님이 다스리는 그 통치의 시대가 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잘못된 생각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통치하는 세계를 바라볼 것을 예언, 얘기하셨죠. 그것이 바로 뭐냐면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던 겁니다. 세례 요한도 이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고 예수님 자신도 이 천국 복음을 선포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 천국 복음의 중심 주제가 되는 것은 바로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가 천국 복음에 대한 주제입니다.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왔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며 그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에서 잘 설명해 주었던 겁니다. 그래서 어, 고을들을 다니고 이름 없는 곳도 가셔서 복음을 전파하셨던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모든 도시와 어, 마을들을 두루 다녔다는 얘기는 유명한 곳, 좋은 곳, 이름 있는 곳만 간 게 아니라 이름 없는 그와 같은 곳에 가셔서도 복음을 전파하고 또 가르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요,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다는 겁니다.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다 그랬는데 여기에 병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모든 병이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질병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질병 중에서도 만성적이고 아주 오래된 그런 질병이면서 동시에 중한 질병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그냥 쉽게 고칠 수 있는 그런 병이 아니고 고치고 싶어도 고치기 힘든, 그래서 그리고 너무나 고통스러운 그와 같은 질병을 얘기해 주죠. 앞에서 우리가 이제 십팔 절부터 예수님께 행하신 이적들 가운데 혈루증을 앓은 자나 또는 죽었던 자나 두 맹인이나 이와 같은 질병은 쉬운 질병이 아니죠. 말 못하는 거나 이것은 어 그냥 쉽게 고칠 수 있는 그런 병들은 아닙니다. 오직 한, 그때 당시로서는 오직 하나님만이 고칠 수 있는 그런 병으로 여겨졌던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모든 병이라는 것은 그런 고칠 수 없는 중한 질병들을 나타내고 있는 거고요. 그러면서 약한 것, 모든 질병뿐만 아니라 모든 약한 것 그랬는데 이 약한 것이라는 표현은 그 앓고 있던 질병을 통해서 내 육체적으로 쇠약해지거나 또 그 질병 때문에 내가 어떤 생활들을 제대로 할 수 없게 된 그와 같은 상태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육체적이나 또는 생활을 해가는 데 있어서의 기능들이 쇠약해진 그와 같은 상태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것들을 다 고치심으로 인해서 질병만 고쳐준 게 아니라 그가 살아가는 이제 생활할 수 있는 능력, 그 다음에 육체적으로도 회복할 수 있도록 그와 같은 것들을 다 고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임했다는 것을 보여주고자 하는 거고, 그것이 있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천국을 다스리는 왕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된 메시아임을 보여주는 신임장과도 같은 그러한 모습으로서 모든 약한 것과 모든 병들을 치유하신 메시아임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마태가 삼십오 절에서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가 기다렸던 진짜 메시아다. 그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가르치셨고 우리에게 천국 복음을 전파해 주셨고 그 증거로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는 증거로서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들을 고치신 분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제 삼십육 절로 넘어가서 우리는 두 번째, 그러면 예수님께서 왜 그와 같은 일들을 행했는가? 왜 그와 같은 일들을 할 수밖에 없었는가? 그 동기는 무엇인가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에 대한 동기입니다. 예수님께 하신 사역들에 대해서 왜 예수님이 그와 같은 일들을 행하셨는가? 왜 행할 수밖에 없었는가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죠. 거기 삼십육 절 우리 보십시다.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다. 구약에 이미 메시아가 예언되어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백성들을 보니 정말 마음이 아프고 쓰라린 겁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의 고통을 느끼셨던 겁니다. 그리고 그들의 상태를 본 겁니다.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기진해 있는 그들의 모습을 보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고 가르치고 고쳐줄 수밖에 없는 그와 같은 상태였음을 보시게 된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에 가장 동기가 되고 중요한 얘기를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에 대한 동기로서 첫 번째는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다는 겁니다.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라는, 여기 참 재밌는 표현이 있어요. 불쌍히 여긴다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 우리나라 성경에는 그냥 불쌍히 여긴다 그러니까 아 그냥 좀 안타까운 마음을 갖고 봤나 보다 라고 정도 생각할 수 있을까요? 저기 어, 개역 성경에는 민망이라는 표현을 썼거든요. 그러나 이제 불쌍이라는 표현이 더 나을 수도 있는데, 이 불쌍히 여긴다라고 하는 표현은요, 헬라 사상에서는 유대인들은 이 표현을 어디서 갖고 왔냐면 창자라는 말에서 유래를 갖고 왔어요. 내장.
우리 몸 안에 있는 내장 있잖아요. 안에 있는 내장의 기능들, 그 안에서 가져온 유래된 말인데요. 유대인들은 우리 몸 안에 있는 내장에 따라서 이 내장들을 통해서 내장들이 서로 동정심을 일으키고 또 불쌍히 여기는 마음들이 이 안에 담겨 있다고 믿은 거예요. 뭐 그 간, 팔, 뭐 이런 심장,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어, 동정심을 가지고 있고 불쌍히 여긴 마음을 그 내장들이 가지고 있다고 여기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내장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불쌍히 여긴다 이 표현을 바로 이제 내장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 아, 너무도 아픈 마음, 그 뭐라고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의 고통스러운 그 감정을 가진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속 안에 깊은 내면서부터 이 몸 안에 육체적 내 안에서부터 끌어올리는 그 격정된 감정의 마음이 바로 불쌍히 여긴다는 겁니다. 내 안에서부터 내 내장의 내부의 창자로부터 나오는 동정심, 그것이 우리의 마음을 움직인다 라고 하는 표현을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격한 동정심의 강한 표현이 바로 불이 불쌍히 여긴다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 내 속에 모든 오장육부가 들끓들처럼 고통을 느끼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을 표현해주고 있는 것이 불쌍히 여긴다는 겁니다. 얼마나 예수님께서 그들을 봤을 때 그들이 마음이 아팠는가에 대하여 지금 창자라고 하는 내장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봤더니 그들의 모습 상태가 어땠느냐? 목자 없는 양과 같고 그러므로 인해서 고생하며 기진한다라고 이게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양은 목자 없이는 절대 살 수 없는 동물입니다. 양은 스스로 내버려두면 살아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목자가 이끌어가고 또 털도 깎아줘야 되고 푸른 초장으로 데리고 가고 물 있는 곳으로 데리고 다녀야만 되는 동물이 바로 이 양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목자 없는 양이라는 표현은 모세나 여호수아 같은 어, 지도자들을 가리킬 때 목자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특히 이제 에스겔 삼십사 장에 의하면 어, 그와 같은 비유를 자주 이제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모세나 어떤 지도자들을 가리킬 때 그들의 목자라는 표현으로 어, 쓰여지고 있어요. 특히 이제 에스겔 삼십사 장에 그와 같은 표현들이 많이 나옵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종교 지도자들이었는데요.
근데 이 지도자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백성들을, 그 사람들을 바르게 인도해 가야 되는데 바르게 인도해 가지 못하고 오히려 삯꾼 목사가 되어 있는 것 때문에 예수님은 마음이 아팠던 겁니다. 그래서 이 종교 지도자들이, 서기관들이, 바리새인들이, 제사장들이 이 백성들이 신앙생활 잘하도록 이끌어가야 되는데 자기들의 배를 채우고 자기들의 이득을 채우는데 쓰여지고 있는 도구로 사용했던 거죠. 그래서 그 모습을 보니 정말로 이들을 지도해 갈 만한 어, 목자가 없구나, 그와 같은 모습을 보았던 겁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백성들이 바로 목자 없는 양으로 예수님은 그렇게 보았어요. 그런데 그 다음 표현을 보면 목자가 없기 때문에 그 백성들이 어떤 삶을 사냐면 고생한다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거든요. 이 고생한다라는 표현은요, 가죽을 벗긴다는 의미가 있어요. 또는 칼로 찔른다는, 또는 칼로 썬다는 표현을 어, 쓰는 단어가 바로 이 고생하며 라는 단어예요. 여러분 상상을 해보세요. 가죽을 벗겨낸다. 내 몸에 있는 피부를 벗겨내는 그 고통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칼로 내 살을 썰어낸다고 할 때 얼마나 아프고 고통하겠어요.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지금 당하고 있는 고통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고통 가운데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극심한 아주 최고의 고통 가운데에서 약탈당하고 있고 걱정하고 있는 그 백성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단어가 바로 고생하며 이 단어예요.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있잖아요. 서기관들도 있고 제사장들도 있고 바리새인들도 있고 서기관 사두개인들도 있는 종교 지도자들이 있었단 말입니다. 회당에는 회당장들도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백성들이 겪는 신앙적 고통, 육체적 고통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가죽을 벗겨내는 듯한, 칼로 살을 써는 듯한 그런 고통을 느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바로 인도해야 될 제사장, 선지자, 종교 지도자들이 이 백성들을 오히려 천국에 들어가려고 하면 막아버리고, 하나님 앞으로 가려면 못 가게 막아버리고, 오히려 더 삶을 고통하게 만들어 있는 그와 같은 상태의 모습을 봅니다. 그러면서 기진했다라는 표현을 써요. 고생하며 기진한다고 했는데, 기진한다는 얘기는 술이 완전히 취해가지고 어떤 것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태, 회복 불능한 상태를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도저히 무엇을 회복할 수 있는 힘이 없는 그런 상태의 모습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십육 절에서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시고 그때 당시 상황을 보니 얼마나 처참하며 얼마나 백성들이 고통당하는가를 보셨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고 회당장에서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또 아픔에 있는 그들을 고쳐주시면서 그들을 위로하고 천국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는 것을 선포했던 겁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그 세 가지를 행하셨고 그 동기가 너무도 마음이 아픈 그와 같은 일들이었어요. 오늘날 우리에겐 목회자들이 있고 또 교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긍휼의 마음을 가지지 않고 사역을 한다면 진정한 목회자요 교사가 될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이 가졌던 그 성도들의 아픈 마음, 그것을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있어야 되고 또 그것을 공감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진리가 무엇인지를 계속적으로 가르쳐 줘야만 됩니다. 자기 이득이나 자기의 소욕을 위해서 신앙생활하고 목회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목회를 해야 되고 또 교사도 살아야 되고 우리 성도들은 다른 사람들을 그와 같은 모습으로 바라보아야만 되는 겁니다. 어쨌든 우리들은 주의를 한다고 할 때 이런 섬김의 자세가 없이는, 이런 마음의 자세가 없이는, 그리고 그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없이는 우리는 섬김의 자세를 행하기는 어렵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이웃을 사랑하라고 할 때 그런 마음이 있어야만 가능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세 번째로 보십시다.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인데요. 예수님께서는 이와 같은 사역을 행하시고 또 그렇게 보셨으면서 동시에 제자들에게 이 사역에 대하여 기도할 것을 요청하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제자들에게 앞으로 내가 행한, 내가 행한 일들에 대해서 제자들도 행할 것을 어, 요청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기도해야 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삼십칠 절 삼십팔 절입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해서 기도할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무엇에 대한 기도냐면 일꾼을 보내달라는 겁니다. 당시 많은 지도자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종교 지도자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추수할 일꾼이 되지 못한다. 진정한 목자가 되지 못하고 진정한 일꾼이 되지 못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삼십칠 절에 추수할 것은 많대 그랬습니다. 추수할 것이 많다라고 하는 것은 당시에 복음과 진리를 받아들일 준비가 된 영혼들이 아주 많이 있다, 그런 뜻입니다.
지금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 종교 지도자들이 잘못 가르침으로 인해서 진짜 진리를 받아들이고 싶은 그런 사람들이 많다. 그거에 대해서 가르칠 사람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이 진리를 받아들일 준비가 된 영혼들이 많은데 그 진리를 전하고 그 진리의 복음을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겁니다. 아주 적다는 겁니다. 소수라는 겁니다. 여기서 일꾼이 적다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 자신도 복음을 전했고 세례 요한도 복음을 전했고 또 예수의 이적을 경험한 산 증인들을 가리키는데 이들이 정말로 진리를 전할 사람들인데 사람들이 너무 적다는 겁니다. 참된 목자가 참된 성도들에게 진리의 말씀을 전할 사람들이 적다는 겁니다. 계속적으로 말하지만 당시에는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회당장들, 제사장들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런데 예수님 볼 때는 그들은 삯꾼입니다. 백성들에게 짐만 지우고 고통만 주는, 그리고 그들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일 뿐이지 진정 어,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어가는 그런 지도자들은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꾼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삼십팔 절에 그렇기 때문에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추수하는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도 있지만 예수보다는 모든 만물을 통치하시는 어, 하나님으로 해석하는 게 문맥상 맞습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에게 일꾼을 보내달라, 참된 목자를 보내달라, 참된 사역자를 보내달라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이 참된 목자가 교회 안에 없을 때, 잘못된 자가 들어올 때 교회는 분란이 나고 싸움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진짜 하나님의 선택을 받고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 보내심을 받은 자가 진정한 일꾼이라는 겁니다. 여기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라고 하는 표현을 썼는데요. 보내주라는 표현이 무슨 뜻이냐면 극박한 상황에서 절대적으로 이제 요청하는 건데, 자기가 아주 친절한 주인에게 지금 급박한 상황입니다. 그러니 사람을 좀 보내주십시오 하고 아주 간절하게 요청하는 표현인데, 여기서 보내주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 밀어내다는 뜻입니다. 강압적으로 밀어내서 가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진짜 추수할 일꾼들을 선택하고 보내주는 겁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또 사역자들은 하나님의 일꾼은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 보내심을 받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 택함 받은 자가 진짜 추수할 일꾼이라는 겁니다. 목사라는 이름으로, 교사라는 이름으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그 안에는 진짜와 가짜가 언제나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구약에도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고 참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이십사 절에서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생들이 마지막 때가 되면 많이 일어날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백성들을 위하고 진리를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그와 같은 자를 보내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우리의 몫이고, 그것을 보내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목사로서, 교사로서, 성도로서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신앙생활을 하나님을 경외하며 섬기는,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